좋지도 싫지도 않은 애인. 근데 그것도 괜찮긴 해요. 뭐 좋다는 게 뭐 너무 난리치는 것보다 좋을 수도 있어요. 만난 지 얼마인데 딱히 매력 없는 애인. 근데 매력이라는 게, 근데 이런 게 있어요. 너무 매력에만 집중하면 안 돼요. 바쁘고 취미 많은 나랑 만나는 동안 몇 번 안 만났지만 서운한 티 안 내고 잔소리도 안 하는데 안 본다고 보고 싶지도 않은 애인 어떻게 해야 되나. 절대 상대 입에선 헤어지자고 안 할 것 같은데 <laughs> 귀엽긴 하네요. 놓아줘야 되나 그냥 이대로 만나야 되나. 그게 그 사람 시간 낭비를 하게 만드는 건가? 난 여자다. 근데 또 나만 기다리진 않음. 남친도 취미할 거야. 근데 차라리 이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뭐 남자친구 할 거 하면서 이렇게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, 근데 결국에는 이 뒤에 말들은 다 변명인 것 같고 사실은 남성적 매력이 없다는 거죠. 이게 여자분들이 말은 다 다르게 하지만 결국에는 근본 원인은 하나예요. 남성적 매력이 없다. 그러면 사실 끝난 거거든요. 끝난 것. 이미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. 남성적 매력이라는 것은 아프리카 초원에서 사자 코끼리를 잡아올 수 없다라는 게 여러분 유전자에 무의식적으로 지금 그 입력이 된 순간 끝났습니다. End, end of story라는 말이 아시죠? 다시 돌아올 수가 없어요. 백 번을 잘해도. 그러니까 남성적 매력이 없으면 사실상 끝난 거기 때문에 사실 헤어져야 되긴 합니다. 뒤에 말들은 이제 매력이 있는데 이렇게 뭐 약간 보고 싶지 않을 때가 있긴 한데, 매력이 있는데도 보고 싶지 않을 때 이제 뒤, 이렇게 말이 구구절절 나오면 그때는 만나는 거고, 일단 첫 번째 단어가 매력 없다고 하면 이럴 때는 백 퍼센트 헤어지는 게 정답입니다.